멋진 케이제이입니다. 아, 제가 실수로 빼먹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네, 다시 영상 하나 따로 만들었어요. 네, 죄송합니다. 네, 램을 개봉을 해야 되는데 램을 개봉 안 했네. 죄송해요. 램 개봉 안 해가지고 우선은 램부터 개봉해볼게요. 네, 이렇게 왔어요. 네, 그냥 있고, 네. 대충 이렇게 왔어. 대충 대충 네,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삼성 내부에 모두 왔어요. 네, 이렇게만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자, 보시면 에센코어 디디알 파이브 사천팔백 made in Korea. 예. 클레브 에센코어 made in Korea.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모듈을 쓴 그 유명한 메, 메모리인데, 딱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에스케이 하이닉스 써있죠. 아, 사실 어, 제가 예, 제목에 써있듯이 제가 예, 요, 요, 이거 이 뭐, 이 모듈, 모듈 공장 근처에 있어요. 예, 근처에, 근처라고 보면 조금 먼데, 하여튼간에 거기서 그 근방에서 살아요, 저는 현재. 근데 지금 보니까 램 여기 뭐가 뭐 붙어있네요. 디디알 포에 없는 게 여기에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이씨씨 쪽 관련 계통의 칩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추가로 붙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디디알 파이브부터는 음, 그렇다고 하는데 그렇습니다. 보통 디디알 파이브 보았고, 이걸 그냥 쓰기에는 좀 그런 것 같아서 뭐 하나 샀어, 또 샀어요. 잠깐요. 가위로 좀 잘라야 될 것 같아. 언박싱이 좀 어렵네. 항상 언박싱 하는데 이런 거 진짜 뜯기가 참 거시기해요, 참.
자, 램방열판 샀어요. 이렇게 브라보텍, 브라보텍 램방열판이거든요. 한번 뜯어볼게요. 하나, 하나 뜯어볼게요. 내가 이거 하나, 하나, 하나 들어있는 걸 알고 있거든요. 방열판이 하나. 어, 이렇게 하나 있네요. 화이트, 화이트 구매했고, 여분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이건 더미램인데, 이건 디디알, 디디알 포, 나 쓰리에서만 쓸 수 있는 애라 얘는 뭐 못 쓰고 이렇대요. 그렇다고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엘이디가 없는 걸로 했어요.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물론 엘이디 하면 예쁜데 문제가 내가 자 그거 자 보지도 않으니까 그냥 없는 걸로 화이트로 구매했고, 이게 공구, 공구랑 나사가 들어있고, 이게 설명서 들어있어요. 다 똑같이 똑같은 걸로 샀기 때문에 뭐, 뭐 똑같습니다. 똑같고요. 자, 이렇게 끝이에요. 자, 음, 디디알 파이브 처음 하는 건데 그냥 뭐 일반 램 사듯이 샀고, 조립하는 영상, 조립하는 거는 사진으로만, 사진으로 해서 블로그 따로 올릴게요. 그때 Made in Korea로 되어 있는데 진짜 이천에서 만든 건가? 거기 하이닉스? 궁금하네요. Made in Korea로 되어 있거든요. 혹시 거기에 있나? 이 층 공장 안에 있는 거 아닌가? 아, 궁금하네요. 여튼간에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